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포토 Whitening 안에 들어가 있는 프로포토 Whitening 그리고 다크 매팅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 돼 있지만 여러분 다운로드 받으시면 그런 이름으로 갖고 있고 두 개의 액션이 있을 거고, 프로포토 Whitening은 전 강좌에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프로포토 다크 매팅이라고 하는 액션을 사용해서 이 화면처럼 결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크 매팅의 특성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거죠. 어두운 영역을 선택을 해서 원하는 컬러를 처음에 구성을 한 후에 어두운 쪽에 shadow 쪽을 타켓을 해서 컬러를 입혀놓은 상태와 요 컬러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건데요. 여기서 under layer를 Alt 클릭해서 색을 쭉 뒤에 있는 하이라이트가 이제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쭉 끌어올려서요. Shadow가 너무 어두우면 this layer 파트의 어두운 파트를 빼줍니다. 그래서 어두운 영역이 상대적으로 많이 분포될 수 있도록 처음 작업이 여기서 시작되는 거니까요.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벨을 이용을 해서 어두운 영역을 감성적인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빼주는 작업을 해줍니다. 그럼 붉은 톤의 배경 톤이 어두운 곳에 깔렸던 파트가 이제 이렇게 빠지게 될 거예요. 적정량을 빼줍니다. 자, 레벨을 이용을 해서 이제 shadow가 빠져 있으면 커브를 이용을 해서 어두운 영역에 depth 값을 만들어 주고요. 약간의 대비 값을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채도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으면 채도를 조금 빼주고 가도 되고요. Selective color를 동시에 지금 이용을 해서 붉은 값이 넘어오면 지금 ProPhoto로 넘어가기 때문에 붉은 값을 좀 빼주고 넘어가는 것도 좋은 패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붉은 값을 좀 빼주는 거죠. 일부러 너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Ctrl Alt Shift E를 이용을 해서 ProPhoto, 여러분들은 Ctrl Shift Y로 세팅이 되어 있겠죠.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먼저 걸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프로포토의 시뮬레이션, 지금 붉은 값이 상당히 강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absolute로 많이 빼주고 넘어가죠. 너무 붉은 쪽으로 진입을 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원래 붉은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인물이 붉어지면 더 붉어지거든요. 그래서 보색 쪽으로 빠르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붉어지거든요. 살짝 여기서 조금 잡아줬고요. Ctrl Shift E 프로포토 시뮬레이션을 끄고요. 아주 좋습니다. Ctrl Shift Y로 잡혀 있겠지만 Ctrl Shift Y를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수동으로 한번 해보죠. 아니, 느낌 굉장히 좋게 나오네요. <laughs> 네. 원하는 결과였던 것 같아요. 예. 일단 인물이 붉기 때문에 배경은 조금 차가운 느낌이 가는 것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차가운 느낌의 요 가운데 있는 부분 있죠. 그러면 붉은 값이 많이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좋은 느낌이 나오네요. 자, 두 번 클릭을 해서 채널에 레드 채널이 지금 붉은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레드 채널을 살짝 좀 빼주는 이런 패턴도 좋은 패턴이 되겠습니다. 붉은 톤을 약간 조금 죽여주는 게 좀 더 감성적인 느낌을 살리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블랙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해서 hue 흑백 사진의 모습을 만들어서요. 원래 있던 이 사진의 원본, 이 사진이 갖고 있는 빛이죠. 얘를 이용을 해서 채도를 제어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레이어가 슬금슬금 올라오고요. 끝까지 가세요. 어두운 영역도 채도가 올라오고 있어요. 뒤에 있는 채도가 올라오는 거죠. 얘네들은 우리가 살짝 채도를 빼는 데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요. 예. 채도가 이렇게 빠져 있어요. 지금 너무 많이 뺐는데 여기는 그냥 놔두죠.
자, 여기서 이제 느낌 나쁘지 않죠. Opacity를 조절을 해서 요 채도 값을 살짝 채도를 빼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요. 액션하고는 또 다른 <laughs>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액션을 한번 쓰게 되면 지금 느낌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액션은 조금 좀 더 어설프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작업에 따라서 결과가 상대적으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초안 액션이고요. 여러분들이 그 액션을 기반으로 해서 이 강의를 기반으로 하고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나쁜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한번 해보죠. 그냥 했더니 더 잘 나오네. <laughs> 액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액션도 그렇게 나쁜 결과가 나오지 않는데 조금 강하게 나와요. 돌려보겠습니다. 비교 심사네요. 예, 좌우측과. 자, 우측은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이 강하고 좌측은 형태감이 많이 살아있어요. 일부러 좀 형태감을 살려놨던 거예요. 왜냐면 좀 형태감이 많이 죽는 것 같아서. 자, 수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은요. 지금 좀 더 색이 좀 강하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살짝 매트한 느낌이 들어가면 더 좋겠죠. 그래서 레벨을 이용을 해서 매트한 느낌을 살짝 더 줄 수도 있고요. 그쵸? 이렇게 살짝 어둡게 레벨을 이용을 해서요. Hue Saturation을 열고 레드를 좀 다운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형태감도 살아있고 느낌도 잡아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상으로 프로포토 다크 매팅 기법에 대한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합니다. 감사합니다.